뒷면이 이렇게 파란색이고 앞면이 전부 다 섞여 있어요. 이렇게 전부 섞여 있는데 앞에 있는 친구가 가방 혹시 내려놓을 수 있어요? <laughs> 카드 한 장 뽑아줄래요?
깔끔하네.
아무거나 하나 뽑아줘요. 아무거나.
그럴 땐 이걸 뽑는 걸로.
그리고 전 안 볼 테니까 여기 앞면에다가 매직으로 사인해주면 돼요. 크게.
여기다가?
네, 거기다가 그냥 사인해주면 돼요. 마술, 마술 끝나고 기념으로 드릴 테니까 그냥 가, 그냥 사인해주면 돼요. 사인했어요? 네. 고른 카드 까먹으면 안 돼요, 절대. 네. 다음에 올려줄래요? 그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, 이렇게. 제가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, 이렇게.
네.
잘 중간에 들어가 있는데 보통 카드를 마술사가 찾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찾는 게 아니라 스티커가 찾아줄 거야.
에?
이거 스티커 본 적 있어요?
네. 그거 결혼할 때 하는 거.
이?
아, 연지건지.
예, 연지건지. <laughs> 연지건지인데 이제 이 스티커 하나 떼줄래요? 하나 떼서 여기 가운데다 붙여줘요. 가운데. 하나 떼서 여기 가운데다가 붙여주시면 돼요. 이 스티커를 붙였으니까 절대 안 떨어지겠죠? 한번 네. 확인해 볼래요? 뭐 떨어지나 스티커? 뭐 그냥 일반 스티커죠? 네. 한번 흔들어 볼래요? 이렇게 스티커? 자꾸 한번 흔들어 봐요. 떨어지나? 안 떨어져.
네, 안 떨어져요.
이 스티커가 접착력이 좋아서 안 떨어진단 말이야.
네.
이제 이 스티커가 흔들어주면 순간이동해서 이 카드 중간으로 들어갈 거야. 일단 이 스티커가 관객 아까 고른 카드를 찾아줄 거니까 잘 봐. 한 번만 잡아서 흔들어주면 뭐야 뭐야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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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살았어.
확인해봐.
어, 어디 갔어?
확인해봐. 자, 한번 흔들어주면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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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사라지게 돼. 뭐야 <laughs> 뭐야 조심해. 이 사람 카드 한번 확인해봐요. 사라졌어 점.
와,
확인해봐 카드.
신기한데?
<laughs> 스티커가 이동하게 돼.
뭐야?
이동했죠.
왕.
야, 확인해볼게요. 고른 카드가 중간에 카드를 찾기 위해서 들어갔거든요. 아까 고른 카드를 찾기 위해서 이 중간에 들어가 있어.
어,
뭐야, 아까 고른 카드 어떤 카드야? 기억하라고 한 카드.
하트 일곱 개.
하트 칠. 잘 봐. 하트 칠. 하트.
우와.
뭐야. <laughs> 하트 칠.
찾았는데? 오, 오.
뭐야, 들어가 있는데 아까 고른 카드가 어떤 카드였어요?
뭐야, 제이 클럽. 클로버?
제이 클로버. 확인해보게 되면 제이 클로버.
우와. 우와.
뭐야, 하트 사. 오! 뭐야? <laughs> 뭐야? 하트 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. 스티커가 방금 고른 카드를 찾아서 관객이 사인으로 이렇게 찾았는데 손 모아줄래? 이렇게? 손 모아줄래?
이제 이 육 다이아로 가지고 뭐 할 거냐면, 너 아까 사인했잖아. 네가 사인했으니까 후 불어볼래? 친구도 후 불어와. 후 불어준 다음에 눌러주면 오, 뭐야 뭐야 <laughs> 공이 나오게 돼. 후 불어주면 친구도 불어볼래 한 번씩? 후 불어주면 스티커가 공으로 바뀌게 돼. 눌러주면 뭐야 <laughs> 스티커가 뭐야 <laughs> 스폰지로 바뀌게 돼.
오!
한번 확인해 볼래요? 한번 스폰지 한번 확인해 볼래요? 이상했나 확인해 보고.
커트사의 스포츠 이게 왜 나와?
<laughs> 이 사인의 카드는 마술본 그냥 드릴게요.
아싸, 카드 하나 줘.
잘 봐요. 이 스폰지를 잘 잡고 이번엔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뺄 건데 라이터 켤 줄 알아요?
아니요.
잘 봐요. 제가 한번 켜서 해주면은 스폰지 공도 다 이렇게 사라져버리는. <laughs> 후 불어봐요. 라이터 켜줄래요? 비벼주면 사라지게 돼.
우와! 헐! 뭐야?
잘 봐요.
오.
<laughs> 사라지게 돼. 불과 함께 스폰지가 사라지게 되는 정말 신기한 스티커를 이용한 카드 마술이에요.
야, 개신기야.
사라지게 돼. 불과 함께 사라지게, 사라졌어. 이럴 때 필요한 건 박수. 아 <laughs> 냄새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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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 이 비싼 스티커야. 하나 떼줄래? 하나에 십만 원짜리.
에이, 너무했다.
붙여줘. 아, 좀 너무했어?
일본이잖아, 일본.
야? <laughs> 갑자기 일본이야? <laughs> 어?
일본.
<laughs> 일본이야? 우리는 한국 사람, 독도는 우리 땅. <laughs> 실제로 마술 본 적 처음이죠?
네.
사인펜 갖고 있을래요?
사인펜이요?
매직. 마술할 땐 매직을 써요. <laughs> 뭐야?
매직, 오케이.
있어, 매직.
오케이.
내일 꼭 확인해야 돼요. 본인들 영- 얼굴 나오니까 아 정말 신기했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. 뻔, 뻔하지만 뻔하지 않는 그런 거. <laughs> 아 정말 실물이 더 잘생긴 <laughs> 농담이고, 아무튼 그런 거 댓글 해줘요. 알았죠?
네.
댓글 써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고. 아무튼 감사합니다.
한 번만 사진 찍어주세요.
저도요. 아니 뭐 사진을 찍고 잠깐만. 일단 일단 내일 너희들 왔고 올라가니까 데, 댓글도 달아줘.
제발요.
<laughs> 좋아요 좋아요랑 다.
꾸란요. 저 한번 저 한번 사진 찍어주세요.
저 사진 찍어요.
아니
아, 제발요.
아, 저 먼저 찍어요. 저 먼저.
아니 같이 찍자. 단체 사진.
아, 싫어요.
아, 한 명씩 한 명씩. 아,
아니야, 단체 사진 찍어.
싫어요.
제발요.
아, 빨리.
이런 거 부끄럽단 말이야. 빨리 빨리 같이 찍자.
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
쇼킴이. 쇼킴.
아 뭐야. 아니 쇼킴 채널이지.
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야 쪽팔리다. 가자.